어?
아,
못 샀어.
아, 이걸 못 쳤네.
아, 나이스 쳤어.
아, 뒤에서 쳤네. 오케이.
개웃기네.
앞에도 있을 것 같은데 왠지.
<laughs> 야, 얘네 뇌절 오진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개웃기네.
야, 88에 1kill 했어.
188인데 4킬이야, 저거. 와, 저 형.
<laughs>
아, 차로 치는 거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나?
예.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나 최고의 무기 왜 부스스야? BRDM인데.
아, 진짜 개웃기네.
<laughs>
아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아, sorry, sorry, sorry. 아,
MG3 반갑다. MG3 nice.
나 빨리 나가야 돼. 죽겠다, 죽겠다.
반갑고.
아, 나 왜 골로 내렸어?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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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nice.
Nice, nice.
<laughs> 우리 BRD만 되면 개그 많다.
네.
제 앞에.
사람 왔다고요?
사람 있다고요?
일단 서현씨한테 붙는 중. 같이 갈래요, MG씨?
아니, 아니요.
같이 들어간다.
제 총이 없을.
그래서 가둬버려야지. 그럼 못 나오잖아. 그럼 못 나와요.
6배 먹었습니다. 4배 주시면 6배 드리겠습니다. 4배 먹었으면 6배 드리겠습니다.
어 뭐야? 뒤에서 쏘는 건가? 아, 600 뭐?
그럼 안 싸져요? 오, 들어갔네?
네.
어, 들어가시는구나, 이렇게. 오케이, nice. 그럼 못 나와요.
못 나가지나요 설마?
망했다. <laughs> 망했다. 안 나가진다.
왜요, 왜요?
누가 차에 타서 빼줘야 되는데, 이거.
제가 갈게요. 제가 지금 갈게요.
딴 놈 붙는다. 망했다. 아, 우리 집 안에. 아, 우리께 우리가.
안 돼.
나이스,
아.
발줄 밖에 왔다. 바로 밖에 왔다. 밖에 왔, 아.
쉣, 상관없는데.
뭐야?
제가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저 죽는다.
아 뭐야?
까비.
아.
멀어, 멀어, 멀어.
어 뭐야 이거 wall shot 되네? 바로 해주네? 뭐야?
거기 뚫려요. 네.
오! 오!
뭐야 뭐야? 얘 왜 몰라?
오! 왜 이렇게 안 맞아, 이거?
이게 뭐야? <laughs> 농락템이.
<laughs>
<laughs> 개빡치네.
뭐야 이거. <coughs> 아 근데 이 새끼 총알이 없나 보다.
농락쌤 개웃기네.
아, 개웃기네, 씨.
와 근데 펌프 몇 발 쏜 거야 형님?
개웃기네, 씨.
<laughs>
이거 찍으셨나요? 이거 찍으셨나요?
아.
이거 찍어야 되는데 이런 거.
이거 찍었었어야 되는데.
제 거. 안녕하세요.
아 안녕하십니까. 아. 예.
오늘따라 심하네.
네?
아니, 지금 오늘따라 지금 인터넷이 많이 심해요. 이게 사독이 비 와서 그런가?
그럴 수도 있겠다.
말 안, 왔니.
아니.
왔니.
수선이 두 개가 연속으로 있네? 여기 삼가방.
아, 째부 닦아야겠다. 다 리포로. 형, 제 앞에 돌에.
확인. 네, 확인, 확인.
나이스.
뭐야? 아, 내가, 오케이.
땡큐, 땡큐, 땡큐.
죽였구나, 내가.
바로 붙을게요, 바로 붙을게요.
아, 짜증나네.
왜 그러시죠?
예 형님.
나 저, 윤재,
근데 여기 네.
우와, 우와, 우와.
와 시체 3 개예요. 뭐야.
윤재씨, 나 뭐 파밍하는 모션 막 취해요?
네.
예.
나 지금 저 시체에 있는 거 에너지 드링크 먹으려고 열심히 땡기는데 안 먹어져서 계속 이러고 있는 거죠.
렉 걸리신 건가요? 근데 그런 일부러 한 거 아니에요? 고춧가루 뿌리려고 일부러 걔네들이.
그러니까 예 고춧가루 뿌리려고 저 한가운데 나가 있는데.
네.
윤재씨 노래 불러봐요. 재밌겠다.
아 저 음치라서 노래 안 합니다 형님.
아, 오케이.
노래방도 안 다닙니다.
내 목소리에 지금 auto-tune effect 제대로 들어가고 있어요.
오. 완전 부정인데 이거?
왔니. 한번 하시죠. 왔니.
아니.
아니.
카리스마 있게, 카리스마 있게.
카리스마 있게 못합니다. 네
존나 웃기네.
와, 이거 저희 바로 싸우겠는데?
카리스마가.
이거 여기 붙자마자?
와, 이 개웃기네, 이거.
여기 바로 와셔야, 못 오시나?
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와, 이거 이렇게 가능하구나. 근데, 아, 차지는 않네.
근데 날씨 영향 많이 타지 않아요?
지금 방에 좀 넣어놓고 일평집에 넣어놓고 밖에 좀 봐야겠다. 선희씨 막 스웩 쓰고 그래요 지금.
걸렸네요. <laughs>
<laughs>
오른쪽.
안녕. 총알 없어, 총알, 총알,
야! 쏴!
총알이 안 나가, 총알이 안 나가, 총알이 안 나가, 총알이 안 나가, 총알이 안 나가!
<laughs> 미친 새끼야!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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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
와.